노래해요, 쏭쏭.
노래해요.
쏭쏭.
쏭쏭. 어? 우리 인성이랑 쏭 기분이 엄청 좋은가 보네.
어린이날에 너무 신나게 놀았어요.
그런데 어린이날은 왜 있을까?
에이, 당연히 어린이들 선물 받으라고 있는 거죠.
선물? 정말? 선물은 정말 받아야 할까?
그럼요, 받아야죠.
그래?
저는 선물은 안 사주세요. 그 대신 놀러 가거나 맛있는 걸 먹어요.
음, 그렇구나. 그런데 사실 어린이날은 우리 어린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생각하자고 만든 날이야.
어, 선물 사주는 날이 아니고요?
<laughs> 음, 소중한 우리 어린이들에게 필요한 건 장난감 같은 선물보다 아빠랑 자전거를 타거나 사촌 형들이랑 캠핑을 가는 것처럼 그렇게 특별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면서 많이 웃고 행복한 추억을 쌓는 거지. 그러라고 어린이날을 만들고 빨간 날로 정해서 엄마 아빠가 회사에 안 가시고 쉬시는 거지.
아, 그렇게 깊은 뜻이... 난 그것도 모르고 선물 사달라고 엄청 떼썼네요. 그래서 아빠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셨구나.
<laughs>
편지 왔숑.
편지다!
<laughs>
어, 오늘은 어떤 편지가 왔을까? 음, 이번에 인성이가 한번 읽어볼까? 네.
뽀미 누나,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김유찬이에요. 뽀미 누나, 저는 제가 어린이라서 참 좋아요. 엄마는 어린이는 뭐든지 꿈꿀 수 있고 이룰 수 있어야 된대요. 어린이는 행복하고 즐거워야 한대요. 그래서 가끔은 어른이 되지 않는 피터팬처럼 항상 어린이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요. 하지만 언젠가는 저도 멋진 어른이 돼야겠죠? 그때까진 신나게 놀고 즐거운 어린이로 살 거예요. 그런데 뽀미 누나, 저는 뽀미 누나가 신나는 노래를 불러주시면 훨씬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전 뽀미 누나의 노래와 율동이 너무 좋거든요.
우와! <laughs> 우리 유찬이가 뽀미 누나의 율동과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구나. 아, 들으니까 너무 좋다.
유찬아, 내가 신나는 노래 꼭 들려줄게.
근데요, 뽀미 누나. 저도 유찬이처럼 피터팬이 부러워요. 피터팬은 계속 어린이니까 맨날 맨날 놀 수 있고 맨날 맨날 소중하고 특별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어린이의 가장 큰 행복이고 특별함 중 하나는 멋지게 자라난다는 거야. 자라지 않고 계속 어린이로만 있는 건 자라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거야. 그래도 되겠어?
어, 음, 그건 아니에요.
전 자라서 우주인이 되고 싶은데 안 자라면 곤란해요.
<laughs> 맞아. 멋지게 자라서 꿈을 이루면 좋지.
어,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그러네. 저는 커서 축구선수가 될 건데 계속 어린이면 안 돼요. 아, 피터팬이 되고 싶다는 말은 취소, 취소!
우리 뽀뽀뽀 친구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어린이로 하루하루를 살면서 마음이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나길 바래요. 꿈도 꼭 이루고요. 자, 그럼 우리 유찬이가 신청한 신나는 노래를 한번 찾아볼까? 자, 내가 찾은 노래는 아, 여기 있다. 제목은 나는 어린이.
와.
우와, 제목만 들었는데도 뭔가 제가 자랑스럽고 기분이 좋아져요.
그치? 노래도 진짜 신나. 같이 불러보자.
자, 뽀뽀뽀 친구들과 우리 모든 어린이들에게 뽀미 누나가 불러주는 선물 같은 노래! 나는 어린이다! 뮤직 주세요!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나라의 어린이다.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세계의 어린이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나는 뭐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꿈꿀 수 있는 나는 나는 어린이다. 나는 꿈과 희망과 사랑, 나는 꽃과 웃음과 미래, 나는 이 세계의 모든 것. 나는 나는 어린이다. 하하, 오늘 많이 웃어야지. 야야, 오늘 신나게 놀아야지. 뽀뽀, 오늘 많이 사랑할래. 나는 나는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나라의 어린이다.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세계의 어린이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나는 뭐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꿈꿀 수 있는 나는 나는 어린이다. 하하, 오늘 많이 웃어야지. 야야, 오늘 신나게 놀아야지. 뽀뽀, 오늘 많이 사랑할래. 나는 나는 어린이다. 쑥쑥 오늘도 멋지게 자라는 나는 나는 어린이다.
우와! <laughs> 난 내가 어린인 게 너무 좋아. 이 노래의 주인공이잖아.
맞아. 이 노래의 주인공들은 바로 우리 어린이들이야.
와, 내가 꿈과 희망이고 미래래. 아, 너무 좋아.
그치? <laughs> 뽀미 누나, 이 노래 한 번 더 불러주세요. 완벽하게 외워서 매일매일 부를 거예요.
그래, 이 노래 부르면서 신나는 어린이날을 보내.
네! <laughs>
오늘 노래를 신청해준 우리 유찬이도 이 노래를 정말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뽀뽀뽀 친구들도 유찬이도 함께 불러봐요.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나라의 어린이다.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세계의 어린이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나는 뭐든지 될 수 있어. 나는 뭐든지 꿈꿀 수 있는 나는 나는 어린이다. 나는 꿈과 희망과 사랑, 나는 꽃과 웃음과 미래, 나는 이 세계의 모든 것. 나는 나는 어린이다. 하하, 오늘 많이 웃어야지. 야야, 오늘 신나게 놀아야지. 뽀뽀, 오늘 많이 사랑할래. 나는 나는 어린이다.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나라의 어린이다. 야호, 나는 어린이다. 이 세계의 어린이다. 쑥쑥 오늘도 멋지게 자라는 나는 나는 어린이다.